근데 걷는 것도 엄청 좀 많이 걷는 편이거든요.
응, 걷는 것도 좋아요. 걷는 거는 보폭이 크게 파워워킹 하듯이 걸어야 돼요.
아, 그건 너무 힘들어요.
그래야지 골반 운동이 돼요.
배가 뭉치던데.
응, 이제 뭉쳐도 돼요.
그렇게 하니까. 아, 뭉쳐도 상관없어요?
예.
아, 뭉쳐서 엄청 천천히 소폭으로 생각하거든요.
반대잖아요, 이제. 진통이 하루아침에 걸리진 않거든요.
네,
그럼 예전에는 이십 주나 뭐 이십사 주 때는 나오면 안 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배가 아플 때 쉬라고 하는 거고, 이제는 발동을 걸어줘야 되거든요.
음, 네.
지금 현재 배가 아프다고 해서 당장 내일 애가 나오진 않아요.
예, 예, 예. 아, 그렇구나.
그렇기 때문에 배가 아플 때 조금 더 움직이셔야 돼요. 이제는 반대로.
예, 예. 아,
어, 그래서 삼십오 주 기준으로는 하루에 계단을 백 층 정도 올라가도 돼요. 어, 계단을 올라가거나 파워워킹이 좋은 거는 우리가 아기를 놓게 되면 이 골반뼈 옆에 있는 인대가 늘어나거든요.
예, 예.
그럼 인대가 늘어나야 되잖아요. 그럼 인대가 늘어나려면 얘가 갑자기 푹 이렇게 늘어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파워워킹을 하거나 계단 올라갈 때는.
우리 만두 이십팔 일 남았어요. 만두 운동 가요.
만두랑 이제 운동 가려고.
운동 파워워킹하고. 응.
파워워킹 해놓은 김에.
잘 걷지?
그니까는 막 만삭되니까는 오히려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더 잘 되네.
어. 그러니까 숨 쉬는 것도 되게 편하고
어. 아, 역시 오늘 처음 파워워킹 한 사람이네.
확실히 숨쉬기가 되게 편해.
맞지? 만두가 많이 내려갔지?
내려가 있어.
횡격막을 이제 덜 누르나 보다.
그런 것 같아.
어.
으!
어.
보폭 넓게. 이 길 가지니까 걷는 게 <laughs> 자연스럽게 팔자가 돼.
어.
일자로 걸으려고 노력을 하면 너무 어색하게 느껴져.
음. 물 들어라.
아이스 쿠키 앤 크림.
어떤 거? 근데? 퍼먹는 거? 아니면 하드?
하드. <laughs> 하드, 어.
하드라고 하니까 좀 이상한 아저씨가 있어.
<laughs> 쿠앤크? 아, 여기 있다, 쿠앤크.
어, 찾았네.
응.
나도 쿠앤크.
이거 들고?
어.
응, 그거 있어?
나 이거 좋아해.
할만해?
할만하지. 이건 뭐야?
그거도 속삭일걸?
어. 제일 마음에 드네.
왜?
어?
왜?
시스루.
<laughs> 실수로.
아, 노홍철 발음으로 해야 되나? 시스루.
뭐 하는 거야? 응, 애기들 좋아하겠다, 저기 앉으면.
스물, 스물 대?
응. 이거 밥 먹을 때. 집에 이거 놔도 되겠다.
안 괜찮은데? 안 괜찮다.
이거 밥 먹을 때.
어.
이거. 이거 많이 쓰더라. 기저귀 교환대.
어, 이거 통째로?
응. 어, 좋네. 밑에 보관도 하고. 음.
우프락스.
<laughs> 예쁘다.
이거 어떻게 정리할까?
가게를 채워야지. 완성.